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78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함께 봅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전쟁과 환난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연지교회 성도님들 우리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건강하신지요? 이번 주에는 못 뵐 분이 많겠다 싶었는데 지금 집에서 격리당하고 또 여러 가지 제한 때문에 못 오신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기억나는 단어가 추풍낙엽이라는 생각이 났어요.
가을바람의 낙엽처럼 우수수 떨어지는 이 감염병에 우수수 떨어지는 그런 현상 같아요. 벗어날 수가 없고 도망갈 수가 없고 언제 누가 걸릴지 모를 정도의 위태위태한 상황 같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봄비 같은 은혜를 주셔가지고 모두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큰 부양을 누리시는 우리 연지교회 모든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과부가 두 렙돈을 하나님께 딱 드리는 걸 보고 칭찬을 해요. 그리고서는 성전 바깥으로 나가서 감람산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다 보니까 있을 때는 안 보였는데 떨어지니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멀리서 보니까 이 성전이 그렇게 웅장하고 화려하고 정말 명품 브랜드이거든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얘기를 건넵니다. 예수님, 저 성전 어떻습니까? 괜찮죠? 자랑하듯이 과시하듯이 딱 예수님께 내밉니다. 칭찬을 받았고, 그래, 대단한 우리 이스라엘 민족의 브랜드야, 진짜 명품이지, 이렇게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말씀 안 하세요. 이 성전은 그야말로 수입산 대리석으로 만들었고 80여 년간을 헤롯 왕이 대를 이어서 지었기 때문에 웅장 그 자체고 화려함의 그 자체였었습니다. 그래서 요세푸스 역사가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전의 하얀 대리석이 황혼에 비치면 수십 리 밖에서도 성전이 황금빛으로 반짝반짝거린다. 이렇게 화려하고 웅장한 이 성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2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 하시니라. 제자들 귀를 의심해야 되는 거예요. 설마 하나님의 집이 어떻게 무너집니까? 이렇게 웅장하고 큰 건물이 우리의 브랜드인데, 우리 민족의 명품인데 이게 어떻게 무너지겠습니까? 기다려봐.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세상적인 자랑거리, 세속적인 이런 사이즈 덩치들은 다 무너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진 한번 보시면요, 이 헤롯 성전은 실제적으로 그렇습니다. 지상에 있었던 어떤 신전보다도 가장 큰 땅, 가장 큰 건물, 가장 넓은 곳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도 이런 신전 없었어요.
황금으로 지어지는. 그래서 나중에 무너졌을 때 보니까 돌 사이에 보석이 박혔을 정도로. 그래서 로마 군대들은 이 보석을 찾아내려고 돌을 전부 다 해부를 해요. 다 빼갈 정도로. 이 성전 전체에서 이제 조금 성전만 들어가 보면 이렇습니다. 다음 사진 보시면 이게 성전인데 저 안에서 양을 죽여서 제사 지내고 제사장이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죄인들은 죄 씻음 받아서 다시 동문을 향하여 나오는 이런 것입니다. 세 번째 보시면 이게 결국 멸망을 당하고 다 무너져요. 그리고 저것은 그 벽 하나, 그 웅장했던 솔로몬 성전이 다 무너지고 난 뒤에 벽만 조금 남았어요. 왜 남겼냐 그러면은 로마 군대가 우리가 이 어마어마한 것을 우리가 무너뜨렸다, 이걸 기록에 남기기 위해서 요것만 딱 남깁니다. 저 보시면 사람의 무게에 아마 10배 정도에 되는 대리석들이에요. 자연 대리석. 이 큰, 이 웅장한 돌들을 쌓고 쌓아서 80년간 지었으니까 얼마나 웅장했겠냐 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우리 사람들은 큰 걸 좋아해요. 큰 것으로 자기를 치장하고 자랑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 없는 큰 것, 하나님 다 무너뜨립니다. 하나님 없는 큰 아파트, 대기업, 부자, 유명대학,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닌 내 욕심으로, 내 자랑거리로, 내 과시하려는 이런 것으로 취하는 모든 것들은 결국은 다 무너져요. 화려한 성전이 자기들의 브랜드였고 명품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빠져있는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다 무너뜨린다. 그게 땅 끝에 임하는 예수 그리스도 임하실 때의 모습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으로 가서 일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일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은 빠져버렸어요. 오직 내 능력, 내 소유, 내 큰 것, 이런 과시할 만한 이런 부분 껍데기를 가지고 자꾸 나가는 것에 하나님께서 그거 다 쓰러질 거야. 다 무너질 거야. 껍데기야. 진짜 자랑하고 진짜 소중히 여기고 진짜 우리가 귀 여겨야 될 성전은 이 건물 성전이 아니라 너 자신이다.
너희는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인 것을 너희들이 알지 못하느냐? 이 세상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소중하고 귀중하고 웅장한 것은 구원받은 여러분 자신이 가장 귀한 존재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이런 일이 설마 이 위대한 것이 무너져? 그러면 예수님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가 되면 이 세상 끝은 어떤 징조 현상이 일어날까요? 조심스럽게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당대에 있어져야 할 있어질 현상들과 다시 예수님이 죽고 난 이후에 부활하실 때에 이 있어질 일들. 그래서 두 산봉우리를 두고서 예수님께서 쫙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있을 일인지 나중에 있을 일인지 재림 때 있을 일인지 지금 현재 무너질 예루살렘인지 헷갈릴 정도에 섞여 있습니다. 이걸 이중적 예언이란 말씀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 가지고 제가 잠깐 우리 좀 성경 구절 찾아가면서 종말이 아니라 진통의 시작인 걸 말해요. 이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실 때의 진통, 이 땅의 현상들이 이렇게 된다는 것을 한 네 가지 정도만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요, 가짜 예수가 많이 등장해요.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 이 이단 신천지가 많이 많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그래서 내가 구세주라는 거예요. 한국에 이렇게 사람 찾아보니까 현재 한 44명이라 그래요. 44명이 내가 예수다, 내가 구세주다, 내가 메시아다. 그리고 계룡산이라든지 지리산 밑에서 도 닦고 있는 사람 중에서 자칭 예수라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고 하는데, 이런 신천지 같은 이 교주들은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 등장할 겁니다. 이게 말세를 향한 진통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방향은 어디로 가냐 그러면 결국은 다원주의예요. 누굴 믿든 간에 복 받으면 되지. 기복신앙적으로 누구든지 누가 주든 간에 복만 받으면 되지. 꼭 하나님 믿어야 돼?
예수님 믿어야 돼? 누구든지 복만 준다면 이러한 다원주의 신앙으로 아무나 능력이 있고 기적과 표적만 일으킨다면 따라가야지 하는 이런 다원주의 신앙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7장 1, 2절 보십시오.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이 음녀가 누구냐 그러면은 가짜 그리스도입니다. 많은 물 위라는 것은 세상의 다양한 풍조를 다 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종교를 취합하고 철학을 취합하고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섞어갖고 내가 이 종교를 다 가지고 있는 메시아다는 이런 거짓 그리스도, 이 음녀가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에 포도주를 취하였다. 그래서 이 안에서 이 영적 간음이 일어나는, 하나님보다도 이 가짜 그리스도, 적 그리스도를 향하여 모이고 예배하고 뭉쳐지고 동맹을 맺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어디로 가든 뭐로 가든 서울만 가면 되지 않느냐? 아닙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한 분 존재하듯이 우리 하나님은 한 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세상은 누구든지 복만 주면, 치유만 주면, 고쳐만 주면, 기적만 준다면 아무데나 가는 이런 다원주의로 점점점 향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교전쟁이 많이 일어나요. 특히 이슬람 계통. 종교전쟁이 자꾸 일어나니까 누구를 기대하냐 그러면은 이 모든 걸 통합해 줄 하나의 무언가가 좀 생기면 더 좋지 않냐, 이런 걸 기대하게 되는 거예요. 경제를 통합해 주고 이 어려운 지진, 어려운 전쟁, 이 어려운 종교들, 저 테러 싹 모아가지고 하나로 딱 우리를 일치시켜줄 그런 메시아가 없냐? 그걸 교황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종교 다원주의로 나아가면서 내가 메시아다, 내가 예수다 하는 이런 부분들이 점점점 일어나는데 이것은 종말이 아니라 진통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전쟁, 나라끼리, 민족끼리 싸움, 전쟁이 자꾸 일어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문명 시대에, 이 민주주의 시대에, 이 정보 시대에 전쟁이 일으킨다? 저 원시적인 전쟁이 일어나나? 믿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일어난다니까요. 이게 세상 끝을 향한 진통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시리아, 팔레스타인 곳곳에서 계속 전쟁은 일어날 것입니다. 이번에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러시아를 보셨죠. 이런 전쟁을 볼 때마다 여러분들의 눈은 그냥 큰 나라가 저거 욕심부리고 삼키려고 침공했네, 이렇게 보시면 아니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 마지막 재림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진행해 나가고 있는 시나리오 중에 하나구나를 바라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에스겔 39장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곡 마곡이라는 땅의 왕이 곡이에요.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 메색, 두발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이렇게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이런 전쟁 일으킨 무리들이 계속적으로 나온다고 예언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로스가 뭘 말할까요? 로스, 로시, 러시아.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북방 세력을 말해요. 로시, 러시아예요. 러시아 원어가 여기서 나온 단어예요. 이게요, 2600년 전에 하나님이 예언하신 거예요. 이때 러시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2600년쯤 지나고 나면 이런 러시아가 탄생할 거예요. 그리고 전쟁 일으킬 거예요. 또 보십시오. 메색. 메색이 뭘 말할까요? 메세크. 메세크. 여기서 나온 단어가 모스크바예요. 신기하죠? 메세크, 모스크바, 모스크바. 이걸 하나님께서는 2600년 전에 이러한 로스라는 머리, 두려움, 이런 것들이 연맹해가지고 주변의 나라들 동맹시키고, 그래서 소비에트 연방이 생기잖아요. 소련. 이걸 갖다가 모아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중동 지방의 사람들까지 또 모아서 전쟁을 일으키는 이런 역사들이 지속적으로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요한계시록 20장 8절에 또 등장해요. 보십시오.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지금은 자기들의 야욕을 위해서 한 나라를 두 나라를 점령해 나가겠죠.
때가 되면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군할 거예요. 그러면 이 이스라엘 공격하는 이 좋은 일에 주변의 중동 나라들까지, 누구는 중국까지도 관여하지 않겠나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거는 가봐야 알아요. 또 이 곡, 마곡, 로스, 메섹이 그 나라를 꼭 지칭한다 이렇게 말하기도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이런 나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왜? 마지막 말세를 향하여 이 전쟁의 진군이 조금씩 조금씩 진행되어져서 결국은 이 시나리오대로 나라가 끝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걸 내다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전쟁 소리를 들을 때마다 예수님의 재림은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고 있구나, 그걸 느낄 수가 있어요. 어떤 무기까지 등장할까요? 이런 무기도 등장해요. 계시록 9장 17절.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과 호심경이 있고. 이게 뭘까요? 그 당시는 말과 마차 외에는 없었어요. 비행기는 생각도 못하는 시대예요. 그런데 이런 군대가 어떤 무기가, 마차 같은 무기가 나왔는데 불빛이 나오고 자주빛이 나오고 유황빛이 나오고 호심경이 있더라. 이게 뭐지? 핵무기예요. 이걸 요한계시록 하나님이 요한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런 이상한 것들이 나오는데 자기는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본 게 없었으니까, 본 적이. 그래서 지금 신학자들은 이것이 핵무기입니다. 이거는 한 2000년 전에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들이에요. 이렇게 전쟁은 끊이지 않고 계속적으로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핵무기 위협이 지금 이란에서 북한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죠. 이 전쟁의 위협은 끊이지 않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생각할 것이 예수님의 발걸음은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고 있구나를 내다보시면서 우리는 깨어나야 돼요. 전쟁을 보면서 아, 예수님의 시간은 점점점 짧아지고 있구나 하고 깨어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환난과 박해예요. 9절 한번 보십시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는 회당에서 매질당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잡혀가요. 예수 믿는 것의 죽음을 걸어야 돼요.
예배 드리는 것이 생명이 위태할 정도로 핍박과 압제가 들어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 우리 이번에 코로나 때 좀 경험했잖아요. 이게 모여가지고 예배 드린다는 게 질병 걸리지 않을까? 정부에서도 국가에서도 이럴 때가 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쭉 준비하시다가 이 마지막 때를 향하고 있는 우리 신앙을 점검하기 위해서 이런 코로나도 활용하세요. 네 믿음을 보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형제가 형제를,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이제 고해 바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성경 읽고 있는데요. 우리 자식이 몰래 예배 드리는 것 같은데요. 잡아가라는 거예요. 배도가 먼저 일어나요. 믿는 형제가 믿는 형제를 먼저 팔아넘기는 그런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 맛보기가 코로나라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뜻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는 말세지말을 살 거냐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인내하라. 인내해라. 그 인내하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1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견딘다는 것은 끈기로 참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버틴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구원하다는 것은 뭘 말하냐고 하면 소조, 이것은 구출하다, 치료하다, 지키다, 보호하다. 복합적인 뜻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 듣고 물 위를 걸어가다가 파도 보니까 빠졌지요. 그때 주여 나로 명하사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때 말씀이 소조. 그래서 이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 영혼이 구원받아 천국 가는 그것도 영생도 구원 맞고요. 어떤 위협, 파도, 불, 전쟁에서 구출받는 것도 소조 구원이고요. 질병에서 치료되는 것도 구원이고요. 이런 복합적인 이런 모든 구원, 이런 모든 보호, 인도를 하나님이 하신다. 걱정하지 마라. 그래서 순교당할 사람은 순교시키는 그 믿음으로 인도하시고 손 하나 다치지 않고 그대로 보호받아서 하나님께 갈 자는 또 그렇게 인도하시겠다. 결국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지키고 보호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보다 더한 것이 올 것입니다. 경제, 생명이 위태한 이런 일까지 닥칠 것입니다. 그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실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걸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21장 10절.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말씀합니다. 지금은 인내의 시간이에요. 지금은 내 신앙을 한 번 더 점검하는 시간이에요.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나아가서 내 신앙이 정말 이 말세지마를 이길 수 있는 신앙인지 깊이 점검하는 시간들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방법이 뭐냐? 산으로 도망가랍니다. 14절 말씀 같이 해볼까요? 시작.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산으로 도망하라는 그 말씀은 당시 예루살렘이 멸망당하니까 우선에 피신하기 위해서 다른 산으로 가라는 이런 말씀이에요. 1차적으로. 그런데 2차적으로는 뭐냐 그러면은 영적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왜 하나님이 산으로 지명하셨을까요? 사실 이스라엘 땅은 산이 많지는 않아요. 광야가 많고 이런 이 반석, 이 바위가 많은 곳이지 푸르른 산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빨리 산으로 가라, 도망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산을 자주 가셨어요. 누가복음 21장 30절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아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자기 산이 있어야 돼요. 이 산은 기도의 산이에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산이에요. 묵상하는 산이에요. 이 산이 있어야 이 환난기를 이긴다는 거예요. 이 기도의 산이 있어야, 하나님을 만나는 자기 산이 있어야 무너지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능히 그까짓 것 올 줄 알았어, 괜찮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기 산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3년 정도의 공생애를 살았지만 그렇게 바쁘고 피곤하고 머리 둘 곳조차 없을 정도 그렇게 피곤했지만 이겨낼 수 있었던 힘이 어디 있었느냐? 감람산에 올라가서서 늘 기도함으로써 힘, 능력, 말씀 받으니까 힘이 있었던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곳이 어딥니까? 십계명 말씀을 받은 곳이 어딥니까? 시내산입니다. 그래서 시편 121편 1, 2절 이 말씀을 하여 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모세가 그 많은 영혼들을 인도하면서 불평불만 받아가면서 전쟁 치르면서 이 200만 이상의 그 대군을 이끌고 40여 년간을 이렇게 이겨낼 수 있었던 힘은 산이었어요. 엘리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엘리사도 자기가 자주 찾아갔던 갈멜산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갈멜산에서 힘과 은혜와 말씀을 받아 힘이 생기니까 사마리아 땅으로 가고 곳곳에 가서 말씀을 전할 수가 있었던 힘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디로 자주 가십니까? 지금 여러분은 어디를 찾으십니까? 기도의 산으로 가십시오. 기도의 방으로 가십시오. 말씀의 센터로 가십시오. 이 기도의 시간, 이 말씀의 센터로 가셔서 힘, 능력, 흔들리지 않는 큰 힘을 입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복음 전파예요. 이 땅을 이길 수 있는, 이 땅을 살릴 수 있는, 이 땅을 건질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복음 전파예요. 10절 말씀 보십시오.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 그때서라야 땅 끝이 온다 그랬습니다. 이 땅이 아무리 진통이 있고 환란이 있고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이 복음이 증거되지 않으면 예수님 재림은 안 오세요. 하나님 괴롭습니다. 이 땅이 너무 힘듭니다. 살아가기가 너무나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예수님 빨리, 오늘 우리 찬송 너무 좋았어요. 마라나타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주의 오시옵소서. 너희들은 죽기 원합니다. 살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 본들 이 복음이 증거되지 않으면 예수님은 안 오세요. 그래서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이 백성들이 되어져야 그때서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접수하러 이 땅에 오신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으로 생명을 건지시고 이 복음으로 영혼을 살리시고 이웃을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으로 만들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176장 우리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도록.